스탠드 벽걸이 겸용 2리터 상부급수 방식 3단계 가습 조절, 위생 물 부족 시 자동 전원 차단, 타이머 설정.
보세요.
아, 이번에 핫한 게 왔네, 핫한 게. 어떻게 뭐 이거 다 분해하신 거예요?
아니, 분해 안 했죠. 그냥 <laughs> 한번 테스트하고 말린 거예요.
뭐 근데 이렇게 다 그냥
그래서 우선
덮개구나. 되게 큰 줄 알았거든요.
네, 근데 크기가 생각보다
네, 엄청 작네.
이게 벽걸이가 되니까 그게
네, 이게 벽걸이가 되니까는. 그래갖고 나도 지금 고민 중이야.
이것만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만 잘 하면 돼요.
네. 여기 나온 대로 선만 잘 연결하면 되죠.
네. 선 되게 얇네. 빨가버렸네.
좀 길게 하고 반을 접어요.
이 정도.
네, 그래갖고 반을 접어요. 네. 돌려가지고,
그래야 좀 힘이 더.
네, 좀 힘있게 여기 들어가니까, 예.
아무래도 이게 맞아. 너무 얇으면 쑥 빠져 끊어지거나.
예, 쏙 빠져요. <laughs> 예.
그런 거예요.
이게 보니까 작년부터 조금 뭐,
이게 17년 제조더라고요, 보니까.
17년도요?
제조, 보니까 17년 제조로 써져 있어요.
그러면은 나온 지가 꽤 됐구나.
이게 가변저항 뭐 돌려서 하는 거예요, 이것도요?
예,
숫자가 안 뜨면 어떻게 알아요, 이거? 그 테스터기로 해야 되는 거예요, 그러면?
그쵸. 이거 자체 34V예요, 이거?
아니, 12V로 써져 있는 것 같은데, 35V도 써져 있네요, 또.
이거 지금 12V 인가하고 이거 34V로 조정하라고 돼 있네요. 제가 요거는 제가 12V를 34V로 바꿔 놓을게요, 제가 그거는.
네. 네. 근데 선이 왜 이렇게 안 켜지지, 이게?
나 보고요.
아까 참 또
됐고요.
테스터기.
자, 플러스 이게 마이너스 됐습니다. 23.
돌려주세요. 네, 34.
34였죠?
네. 됐어. 자, 이제 스위치 끄고 이제 요거는 이제 34V로 다 맞춰놨거든요.
그러니까 이거 네, 괜찮아요.
여기 또 있대.
선을 뽑을까요, 이거? 뽑아낼까요, 어떻게?
아니, 뽑으면 여기만 잘라내고, 예, 이렇게 이래야지 또 깔끔하고 여기만 연결하면 되잖아요.
잘라내고. 네. 잠깐만, 여기다 어떻게 납땜을, 아, 이거 고정을 우선 글루건으로 해야겠네.
일단 고정 먼저
네, 고정부터 해야겠네. 글루건 주시면.
글루건을
저도 이거 무선 있는 거 이건 처음 알았어요, 글루건.
그래?
가스 인두기나 이제 그런 건 봤는데.
예.
가열이 안 됐어요, 지금.
예, 지금 충전 자각 가장 해놨는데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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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네. 오, 잠시만.
근데 이제 된 것 같아.
아, 우선 해놓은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밑으로 더 벌려줘, 뭐, 그러면.
<laughs> 하고 싶은데요. 예?
우선 뭐. 네, 제가 할게요.
이거, 이거. 예, 예.
<laughs> 오, 쭉쭉 나와. 오, 손에 툭 튀면 이제 엄청 뜨거워.
응, 엄청 두꺼워. <laughs> 아까 전에도 깜짝 놀래.
세게 누르니까 확 나가.
응.
눌릴 때 간섭 없겠죠, 또? 조립되는데. 근데 눌러지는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.
제십니다. 이거
이게.
다 닫았는데 또.
잠깐만. 혹시 모르니까.
응, 또. 자, 일단.
아, 상관없겠네, 여기까지.
응.
아, 나사를 먼저 껴놔야 되나요, 그러면?
응. 네, 그쵸. 여기 안에다가
네.
이렇게.
대가리
근데 요거를, 요 선이 요 바깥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제 안쪽으로 들어갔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?
그럼 제가 잡을 때는 땜질을 해주세요. 예. 예. 이쪽. 예.
선 간섭 없이. 예. 예. 그 다음에 얘를,
제가 잡고 있을까요?
됐어.
그러면 이렇게.
짧은 게 플러스. 예.
예.
됐어.
제가 잡고 있으니까 땜질 어떻게 해주실래요? 어떻게 될까요? 저도.
아, 나사 때문에 안쪽으로 해야 되겠다. 저건 동그란 거 나사 들어가야 되니까는
그러면 서로 너무
거기다 구르거나 한번 싸줘야지.
사람들 몇 명 터쳐 먹었다고 해서.
응, 그러니까요. 뭐 그런 소리가 있더라고요.
예.
왜 터트려 선 잘못해서 그랬나?
선 잘못했으니까
뭐 원인이 뭐였대요?
정확한 거 모르겠어요.
저도
선이겠죠, 뭐, 딴 거.
스탠드 벽걸이 겸용 2리터 상부급수 방식 3단계 가습 조절 위생 물 부족 시 자동 전원 차단 타이머 설정. 자, 이제 다이가 다 끝났고 정리하고 나가면 되겠네요.